자, 들어오시겠어요? 네, 여기 보시면 여기가 펭수. 옛날에 여기서 이불 까고 잤어요. 세탁기가 있더라고요. 가끔 세탁합니다. <laughs> 네, 그래서 여기 저기 뭐 한글이야오나 아니면 번개맨 나왔던 찍나봐. 저 이모 자주 나오는 이모야. 역할 바꿔가지고 이렇게 기자들하고 막 이런 거 찍는 거야. 그리고 이게 열두 시랑 여섯 시 반에 생방송 두 번 해요. 친구들 시간 나면 한번 봐주세요. 여섯 시 반. 그리고 여기는 뉴스 전용이라서 이 세트가 고정돼 있어요. 안 움직여요. 다른 데는 세트가 이거 있지, 저거야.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들이, 아, 일로 와볼래요? 여기 보면 기술감독 자리거든? 이게 씨엠 일이 카메라 일이라는 뜻이야. 그러니까 카메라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있잖아. 위에 더듬이 달린 게 있잖아. 저 곤충이에요. 곤충이 두, 두 글자거든? 곤충 이름 맞추면 선물을 줄게요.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네. 여기는 더빙실이야.
등등 있었다고 합니다.
중간에
기설제 뮤직이네요. 첫눈을 기다리며 기설제 뮤직.
네, 오늘은 마침 또 비가 이렇게 살포시 내렸었는데,
네, 이게 미래의 눈이다 뭐 이렇게 좀 높은 제주도 같은 산지 또 그런 데는 강원 내륙 산지 눈이 올 수도 있다 이런 예보가 있으니까요.
너보다 좋진 않을걸?
음, 음,
처음 듣게 된 거는 한국 가요와 관련한 뉴스 덕분이었거든요.
맞아요. 네, 존박 씨.
존박 씨의 음악을 또.
그래서 지금 뭐 세팅하고 있을 거야. 그리고 원래 여기는 디제이 내 집이냐. 하나, 둘, 셋. 잠시만요. 뭐가 뭐가. 여기 보세요. 하나. 숨어있는 여기 침대인데 어, 침대 올라갈 수 있는데 일단 신발 벗고 올라가고 뛰면 안 돼요. 이거 미끄럽고 딱딱해. 저거 참치 자판기야. 비행기 영화는. 응.
아. <laughs> 스트레스 받는 학생들이 있다고.
아! 아! 그만해. 그만해.
여기 여기 서봐. 여기 서봐. 아빠가 찍어줄게. 가자.